올해 이제 학교를 어떻게 이끌어가고 또 모든 우리 교수님, 교직원 선생님들, 학생, 동문 여러분들께 어떤 비전을 보여주실 거냐, 호랑이해를 맞이한 소감이 어떠시냐, 네 글자입니다. 임중도원, 이렇게 제가 답을 드렸습니다. 우선 작년 2021년 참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제일 잘한 일이 뭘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총장이 코로나 안 걸린 게 제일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은 입시 신입생 충원을 위해서 사실 전국을 무대로 막 뛰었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분들을, 학생들을 비롯해서 교사, 관련된 분들을 수없이 만나서 감염의 어떤 위험도랄까, 이게 굉장히 작년에는 높았는데 아직까지 잘 제가 지키고 있어서 그게 제일 잘한 거 아니냐, 개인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조직이 뭔가 이렇게 대변화를 해야 되고 풀어야 할 숙제가 많고 위기가 벌어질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끌고 가는 사람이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그래서 그걸 돌파해내서 구성원들한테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런 점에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교수님, 직원 선생님들 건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오미크론이 아마 마지막 고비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3월 말, 4월 초쯤 돼야 그 정점을 찍고 아마 감소 추세로 간다고 그러니까 한 달 정도 개인 방역도 잘 하시고 가족들, 친지들 또 함께 일하고 있는 부서의 동료들, 선후배 잘 챙기셔서 오미크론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작년에 개인적으로는 방역을 잘 지킨 것이 잘한 것이지만 학교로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그래도 최고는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결과를 만들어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지금 해봤습니다. 제일 이제 큰 성과는 전국에 220개 4년제 대학이 있지만 우리 대학만큼 방역을 철저히 해가지고 확진자가 적은 대학도 드뭅니다. 가까운 우리 완주에 있는 모 대학은 외국인 중심으로 100명, 200명씩 막 확산이 되고 운동부가 집단 감염이 되고 그런 사례들이 참 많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산발적인 한두 분의 감염 확진은 있었지만 집단 감염이라든지 연쇄 감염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산하병원 8개도 똑같았고 우리 대학도 똑같이 이제 그런 점에서 노고가 많으시고 또 전체 캠퍼스 전체를, 원광학원 전체를 안전하게 지켜주신 여러분 모두의 합력과 합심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 들어서 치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20년에 저희가 잘 아시다시피 개교 이래 최대의 참 신입생 미충원이라는 그 전대미문의 사태에 직면해서 학생만 모자란 것이 아니라 이제 그로 인한 학교 재정에 막대한 지장이 초래됐죠. 100억 이상의 적자를 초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참 이 말을 안 쓰려고 했는데 안 쓸 수가 없네요. 2년 동안 저희가 뼈를 수없이 깎았죠. <laughs> 살도 수없이 도려내고, 이 덕분에 2020년도 적립금 한 푼 덜어내지 않고 또 2021년 작년에도 덜어내지 않고 오히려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적립금을 더 늘리는 균형 재정을 달성을 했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우리 모든 이 자리에 계신 재가출가 교도님, 우리 교수님, 교직원 여러분들의 땀 흘린 성과라는 생각을 합니다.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성과는 2월 28일로 이제 금년도 신입생 충원 최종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 이제 공식 회의에서 85% 충원을 하면 저희 대학의 역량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최선이 아니겠냐 이렇게 이제 보고를 드린 적도 있고 그랬는데, 거기서 조금 좀 올라가고 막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90을 넘으면 좋겠다 했는데 못 넘더라고. 그래서 참 좀 아쉽긴 합니다만 88%를 조금 넘기는 충원율을 달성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한 9%. 그래서 2년 연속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매스컴으로부터 질타를 당한다든지 구성원들이 그로 인해서 흔들린다든지 하는 사태를 어떻게든지 막아야 된다라는 그 절실한 모든 구성원들의 노력이 아주 최고의 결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선전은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져서 방역을 잘 해주시고 또 재정 구조개혁에 협조해 주시고 신입생 충원에 모든 노력을 다해 주신, 사실 신입생 충원을 위해서 제가 쓴 말이 있습니다. 총장은 공중전, 우리 각 부서장, 부처장들은 지상전, 그 다음에 입학처는 육박전, 그리고 나머지 모든 교수님, 직원 선생님들은 특수전을 합시다. 그래서 그야말로 총력전을 함께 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모든 구성원들이 한마음이 돼서 함께 뛴 예도 드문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들에게 뭐랄까 이렇게 남은 또 새겨진 굉장히 앞으로 훌륭한 큰 어떤 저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3월 개강에 즈음해서 여기저기서 참 새봄 소식을 전해주시는 것처럼 기쁜 소식이 몇 가지 있어서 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한의대가 재수생까지 포함해가지고 전원 합격을 이번에 했는데요. 이제 연락이 와서 물어보니까 언제 전원 합격하고 이번에 다시 전원 합격했습니까? 물어봤더니 학장님 말, 언제 전원 합격인지를 너무 오래돼갖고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막 웃었습니다. 예, 참 최근에 들어서 우리 한의대의 새로운 기운이 움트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특별히 의미 깊은 일은 저희가 4년 전부터 탈북 의사, 치과 의사, 한의사들이 대한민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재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국가고시를 보는 프로그램에 일종의 멘토 대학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최초로 한의사 한 분이 합격을 해서 학교의 명예, 우리 원불교 교단의 명예를 드높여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출근할 때 보니까 작업치료학과, 간호학과도 다 전원 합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우리 의학계열은 원광 브랜드에 있어서 명불허전에 앞으로 이 부분을 학교 발전에 큰 어떤 원동력을 함께 만들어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가 전국에 이렇게 거점 센터로 선정이 돼서 예산도 더 지원받고, 특히 이제 지역 청년들의 취업까지 함께 케어를 할 수 있는 어떤 뭐랄까 지역과 상생하는 센터로 이렇게 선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우리 강지숙 처장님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또 의미 있는 변화는 경찰행정학과에서 제1회 졸업생이 처음으로 총경으로 승진하는 또 경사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원에서 3차까지 지금 신입생 모집을 하셔가지고 300명 이상을 지금 모집을 하셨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깊은 감사를 함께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아마 이 부분도 개교일에, 개원일에 처음 있었던 거 아닌가 싶은데, 연초에 저희 산하병원에서 개별건강발전기금을 약정을 해주셨잖아요. 늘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돈을 모으는 운동이 아니라 마음을 모으는 운동입니다. 학교와 병원이 함께 갑시다. 학교가 어려우면 병원도 어려워지고 병원이 어려우면 학교도 어려워지니까 함께 갑시다 하는 그런 취지에 다들 호응하셔가지고 우리 8개 병원에서 개별건강발전기금을 거금을 모여주셔서 어떤 학교가 이렇게 한 기운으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가는 기운을 불러일으켜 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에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갈 길은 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 길이 먼 제가 자료를 하나 오늘 별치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익산시의 인구 위기의 실상. 취임 초부터 제가 늘 말씀을 올렸죠. 데이터 경영을 해야 된다. 자료의 바탕에서 뭔가 정책도 결정하고 해야 된다. 그래서 한 2년 공부한 겁니다. 이거 그냥 두 장짜리라고 그래서 그냥 던져버리시지 말고 이렇게 좀 뭐랄까 액자에다가 이렇게 좀 잘 해가지고 집에다 좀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지금 원광대가 놓여있는 현실에 인구의 데드크로스가 세 개가 일어났다. 수도권 집중, 수도권이 더 많아졌고, 그 다음에 지금 인구가 국가 전체적으로 자연 감소를 하고 있고, 익산은 2016년부터 이미 자연 감소를 하고 있다. 거기에 우리 원광대학이 놓여 있다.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는 제가 한 교감님 이제 한 5월달에 법회 한번 더 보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대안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하여튼 우리 대학이 놓여있는 현실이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상상하지 못했던 안팎의 많은 도전 그 위에 지금 놓여있다. 따라서 연초의 심정이 해야 할 일은 많고 혁신해야 할 일은 많고, 그런데 돈은 없고 힘은 딸리고 갈 길은 멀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속으로 참 올 한 해가 임중도원의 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임중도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되잖아요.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그 원광대학교와 같은 역사와 유래를 가진 대학이 많지를 않을 겁니다. 새로운 후천 문명을, 새로운 어떤 이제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용어로 말하면 새로운 유토피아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나온 종교가 우리 원불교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 수단으로서, 방법으로서 만든 고등교육기관이 원광대죠. 새로운 유토피아를 향한 위대한 발걸음을 우리가 이미 107년 전에 했죠. 그 어떻게 보면 중차대한 사명이 저희 모두에게 지금 어깨 위에 걸려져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과연 이 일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매일처럼 기도하고 매일처럼 화두를 삼아가지고 연마를 해보니까 답은 하나로 나오더라고요. 답은 나에게 있다. 답은 우리 자신에게 있다. 아까 같이 봉독하신 소태산 대종사님의 법문, 대종경 변희품 9장의 말씀, 나의 조물주는 나다라고. 자, 가만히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오늘의 이렇게 만들어진 나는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 나의 어떤 서원, 나의 어떤 생각, 나의 행동이 사실 30년 후에 이런 모양의 나를 만들어낸 거 아닐까요? 물론 그 전에 우리를 존재하게 해준 원불교식으로 말하면 천지의 은혜가 있고 부모님의 은혜가 있고 동포님의 은혜가 있고 법률님의 은혜가 있지만, 그 은혜를 받아들여가지고 오늘의 이와 같은 모습에 나를 만든 가장 핵심적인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이다. 그 생각을 해봅니다. 작년 1년간 이제 이 지방대학의 문제라든지 우리 원광대학의 문제를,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청와대부터 국회, 교육부, 대학교 협의회, 유관기관 수없이 많이 드나들어 봤습니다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총장인 저하고 대학의 문제를 이렇게 느끼는 감도가, 다른 말로 말하면 절실함이 전혀 다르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나무 얘기예요. 교육부 장관님 앞에서 제가 여러 가지 강경한 발언도 많이 말씀을 올렸습니다만은 나무 얘기입니다. 국회 교육위원장님 말씀 앞에서도 여러 가지 건의를 드렸습니다만 그거는 원광대 이야기다. 다 이렇게 경청은 하시죠. 경청을 하시지만 최종적인 결론은 나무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의 우리 원광대학이 처해 있는 이런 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주인공은 저를 비롯한 우리 스스로가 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죠. 그래서 제가 변희평 9장 말씀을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대학을 건져줄, 우리 대학을 지속가능한 대학으로 만들 주인공은 우리들 자신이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밖에서도 함께 호응해주고 밖에서도 지원을 해주지, 우리가 팔짱 끼고 있는데 누가 도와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분열해가지고 서로 갈등하고 서로 뭐 너 탓이나 하고 이러고 있는데 누가 도와줄까요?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그 에너지를 도에도 전달하고 익산시도 전달하고 교육부도 전달하고 중앙정부도 전달할 때 그분들이 거기에 이제 감동을 해서 도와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바깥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분들의 감흥, 감동, 응원을 끌어내려고 하는 그 힘, 에너지는 어디로부터 나와야 되냐? 우리들 안에서 나와야 된다. 그래서 5가지로 제가 그 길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올해도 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 대학에서 4년을 공부하고 석사를 2년을 공부하고 박사를 3년 공부한 친구가 교수가 되겠다고 최종 면접까지 올라왔어요. 숭산기념관의 숭산은 무슨 뜻입니까? 답을 못했습니다.
지난 3년 전에는 숭산기념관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교직원 식당이 있습니다. 원광대에서 학사, 석사, 박사까지 나온 교수 후보자가 숭산이 누군지를 몰라요. 숭산기념관에 교직원 식당이 있느냐고 그 답을 총장이 면접 때 물은다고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의 현실이죠. 건화기념에 대한 어떤 공유, 공감, 공부가 너무 약한 거죠. 그래서 3년 전부터 저희가 숭산님, 문산 2대 총장님, 아산 총무처장님 기일에 대학교당과 함께 꽃이라도 가서 좀 바치고 조촐한 기념식 좀 하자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뿌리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뿌리를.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교도님들이 먼저 건화기념 공부에 좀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숭산님에 관한 책이 여러 개 나와 있고 문산님에 관한 책도 여러 개 나와 있고 아산 총무처장 책의 자서전도 나와 있습니다. 개교 70년 기념사업으로 나온 우리 대학의 자랑 그런 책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원광 세계로 열리다. 좀 읽어야죠. 어디 밖에 나가면 원광대 교수고 원광대 직원이면 내가 원불교 신앙을 안 하더라도 원불교에 대해서 3분 스피치 할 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미친놈입니까? 여기서 녹을 먹고 있는 교수가 그 정도는 상식 아닐까요? 좀 건화기념 공부를 충실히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참 함께 80점의 위대한 전통을 세워주셨습니다. 저희가 신입생 충원을 위해서 직원 응원단, 교수 응원단, 학생 응원 지원단, 뭐 총장단 총동원해가지고 함께 뛰었죠. 어떤 부서가 어려울 때, 어떤 분야가 어려울 때 함께 이렇게 동참해서 힘을 밀어주는 이 함께 80점에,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이제 확산되면 학교 전체가 활력이 넘쳐갈 것 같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가 무슨 방면으로든지 좀 혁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혁신의 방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학생 만족을 위한 학사구조 개혁의 이제 방향을 정해서 대대적으로 좀 할 겁니다. 어떻게든지 우리 대학에 들어온 학생들이 교수님이 훌륭하든지 아니면 시설이 좋든지 아니면 직원들이 친절하든지 아니면 뭐 운동부의 뭐 동아리 활동이 재밌든지 무슨 방면으로든지 아, 내가 원광대학교 잘 왔다, 이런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좀 함께 작년에는 안 하던 어떤 일들을 하나씩 좀 시도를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는 내가 자기 개발 심층 상담이라는 게 있죠. 이제 고발하죠. 기왕 다 나온 김에.
연말에 학기 말에 수당 타먹으려고 막 불이 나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3년 전부터 저희가 그랬잖아요. 제발 좀 3, 4월에라도 좀 해주세요. 그거 좀 한번 바꿔주세요. 요거 녹음해갖고 전 교수들한테 좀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자기개발 심층 상담이라는 게 수당 타먹는 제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어떻게든지 학생들이 교수님하고 이렇게 끈끈한 관계가 돼가지고 학업에도 좀 재미를 느끼고 학교에도 좀 재미를 느끼고 또 원광대 학교에 오면 부모님을 대신하는 아주 참 든든한 우리 교수님이 계시고 스승님이 계신다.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학생의 어떤 적응도라든지 학업 성취도라든지 이걸 높이자고 만든 제도가 자기개발 심층 상담이에요. 근데 수당 타먹기 제도로 지금 전락돼 있죠. 이런 거 하나 혁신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좀 무슨 방면으로 혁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넷째, 제가 그 하루 일과에 하는 일이 각 부서별로 이제 좋은 일, 또 힘든 일, 이런 일이 있으면 정신없이 이렇게 카톡 보냅니다. 좀 함께 합시다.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좀 좋은 일 있으면 그걸 좀 퍼뜨려 가지고 함께 합시다 해가지고 계속 카톡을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부서들끼리 좀 좋은 일이 있으시고 또 힘든 일 있고 그러면 서로 서로 이렇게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이 SNS라는 것이 해가지고 좀 한마디라도 어려움이 있을 때는 좀 힘내십시오라든지 함께 합니다라든지, 예, 차 한잔 합시라든지 이런 어떤 응원 메시지들이 굉장히 힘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의공덕과 동고동락을 함께 하자. 이제 마지막 좀 웃으면서 좀 재밌게 설교를 하려고 그러는데 조금 딱딱하게 돼버렸네요. 마지막으로 좀 웃으셨으면 좋겠는데 제 얼굴에 글자 한 글자가 안 보입니까? 돈이라고 이렇게. 예. 제가 하여튼 2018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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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달고 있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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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달았더니 돈이 들어왔어요. 마지막 이야기 좀 드릴게요. 취임 초에 우리 대학에 이제 그 재직하시다가 그 재직 중에 연구재단 연구를 받아서 특허를 기술을 개발하신 분이 이제 학교는 옮기셨는데 그 특허 기술은 우리 학교에서 이제 계실 때 개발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삼성과 미국의 애플인가요? 그쪽에서 어떻게 하여튼 도용이 된 격이 돼가지고 한 7, 8년 긴 국제 소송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전 총장님 때 이제 그 해결을 못하고 저한테 인계인수를 해가지고 2019년부터 저희가 대응을 해왔는데 처음에 이제 결국은 그 이종호 교수님이라는 분의 이제 소송, 그분이 이제 특허를 만드신 분이 승소를 하셔서 저희한테 처음 제안이 원광대 지분이 한 25% 된다. 근데 25%라는 게 소송 과정에서 들어간 모든 비용을 다 공제하고 남은 금액의 25%랍니다. 초기에 이제 2019년에 그게 어느 정도 되냐 물어봤더니 한 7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이제 그 법률 자문단 자문을 구해가지고 이게 적정한지 맞는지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저희도 이제 3년간 지루한 싸움을 했죠. 그래서 지난 28일인가요? 우리 산단장님께서 최종 이제 합의에 사인을 하고 오셨는데 14억 정도의 저희 대학의 지분을 이렇게 받는 걸로 최종적으로 이제 합의를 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14억은 피 같은 돈이니까 건학이념의 구현과 우리 신진 연구자들의 어떤 연구 의욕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지원과 또 우리 직원 선생님들의 어떤 전문성 향상 이런 데로 쓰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작년 5월 14일에 저희가 개별건강 비전을 선포하고 대대적인 개별건강 발전기금 약정 한 달에 10,000원, 5만 명을 만들자 이렇게 운동을 시작했죠. 마음 모으기 운동. 그래서 지금 한 작년까지 이미 수입된 게 거의 한 5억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약정 금액이 한 18억 정도 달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발전기금 모금 부서의 실무 직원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보고를 해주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한 20년간 원광대 재직을 했는데 이렇게 소액 기부 운동으로 이렇게 거액의 기금을 조성한 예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원광대가 드디어 달라지고 있구나 하는 걸 실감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머니가 있어야 이제 학교도 계획하고 할 수가 있거든요. 끝으로 하여튼 개별건강 발전기금에 함께 마음을 모으는 운동이다라는 그런 차원으로 해주셔서 이 5가지를 실천을 올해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나의 조물주가 되고 우리 모두가 원광대학교의 구세주가 돼서 우리 원광대학교의 지속가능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가꾸어가는 자랑스러운 그런 주인공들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이 말씀을 올리고 다시 한번 또 약속을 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을 모아가지고 미루만 주신다면 지옥이라도 사막이라도 가시밭길이라도 여러분들의 그 응원의 힘을 받아가지고 힘차게 나아갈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우리 2022년 호랑이에 한번 기적을 만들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